학교폭력 전문 변호사인 제가 가장 까다롭고 어렵게 여기는 학교폭력 유형이 바로 따돌림인데요. 학교폭력 예방법상에 의하면은 이 따돌림도 학교폭력에 해당한다라고 명확하게 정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이 현장에서 느끼는 바에 의하면 이 신체폭력, 언어폭력으로 하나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상 따돌림을 학교폭력으로 잘 인정하지 않고 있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따돌림에는 무엇이 있나요?
학교폭력 사안처리 가이드북에서는요, 이 따돌림의 예시사항으로서 집단으로 상대방을 의도적 반복적으로 피하는 행동, 그리고 싫어하는 말로 바보 취급하기, 빈정거리기, 비웃기, 면박주기, 골탕 먹이기 등 여러 가지 예시사항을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상황으로는요, 나랑 이야기하고 있었던 친구를 갑자기 데려가는 상황도 많고요. 계속 째려보고 손가락질하고 귓속말하는 상황도 있고요. 또 나랑 같은 조가 된 친구에게 너 쟤랑 같은 조 돼서 불쌍하다 이런 식으로 면박을 주는 상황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이 따돌림으로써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돌림이 조치 없음으로 판단되는 이유가 뭘까요?
대체로 크게 두 가지 상황인데요. 진술이 상반되고 이 객관적인 증거가 없어서 증거 불충분으로 판단을 받거나요. 그런 사실이 있더라도 이 학교 폭력을 가할 의도가 없었다라고 해서 학교폭력 아님에 따른 조치 없음으로 판단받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유가 과연 납득이 되실까요? 따돌림은요, 집단 대 1의 상황이라는 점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따돌림을 당하게 되면 우리 아이는 철저하게 혼자가 됩니다. 학교 당연히 가기 싫죠. 이렇게 학교에 나가지 못하게 되면은요, 가해 학생들은 철저하게 똘똘이 뭉쳐서 하나의 집단으로서 자신들끼리 말을 맞추기 시작합니다. 이외의 학생들은 어떨까요? 주변 학생들은 처음에는 도와주려고도 했다가도 아이가 학교에 나가지 않으면서 본인이 살기 위해서 이 무리를 형성한 친구들에게 더욱 도움을 주고 하나의 집단으로 또 참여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외의 친구들은요, 사실 무리가 아닌 이상은 관심조차 없기 때문에요, 피해 학생의 입장에서 주변 친구들로부터 진술을 확보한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너무 어렵습니다. 더더욱이나 피해 학생의 입장에서 일상적으로 발생하는 째려보기, 비웃는 것들을 시시각각 촬영한다거나 녹음하는 것도 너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피해 학생의 입장에서 따돌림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 확보가 현실적으로 너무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요, 유난히 따돌림의 경우에는 증거 부족에 따라서 고의성이 없다라는 식의 판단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따돌림은요, 정말 일상적으로 이루어지고 매우 교묘하게 이루어지는 학교폭력이기 때문에 그만큼 피해 학생의 정신적으로 피폐함과 이 학교에서의 생활이 불가능하게 질 만큼 매우 심각한 학교폭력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피해가 있는데도 피해가 인정받지 못하는 상황까지 더해지게 되면서 이 피해 학생이 받는 마음의 상처는 더더욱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단순히 학교폭력을 신고한다고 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따돌림에 있어서는요, 증거에 대한 부분 더욱 치밀하게 잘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사이다 학교폭력.
이렇게 따돌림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분이 있으시다면요, 저에게 상담 문의 주시면 함께 고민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지혜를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